예, 함께 보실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오 장입니다. 신명기 오 장은 다시 한번 모세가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십계명의 내용들을 설명하는 내용들로 되어 있습니다. 시내산에서 받은 언약인 십계명에 대해서 다시 한번 한, 어, 설명하는, 일러주는 그런 말씀으로 되어 있는데, 어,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만 봉독하겠습니다. 신명기 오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여호와께서 산 위 불 가운데에서 너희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매 그때 너희가 불을 두려워하여 산에 오르지 못하므로 내가 여호와와 너희 중간에 서서 여호와의 말씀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지니라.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밑 물속에 있는 어떤 것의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는 줄로 인정하지 아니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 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라.
살인하지 말지니라, 간음하지 말지니라, 도둑하지 말지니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집이나 그의 밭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네 이웃의 모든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 아멘. 이 시간에 여기까지 나오신 여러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 일기 본문은 신명기 오 장입니다. 신명기 오 장은 앞서서 설명드린 것처럼 모세가 출애굽 이 세대에게 다시 한번 시내산, 그러니까 호렙산에서 주셨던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십계명을 다시 한번 설명하는 내용들로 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그 내용들을 우리 살펴봤을 텐데 그 내용들은 일 세대들에게 전해진 것이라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에게 동등하게 동일하게 주어진 것이라 생각을 하며 모세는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다시 한번 십계명의 말씀들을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 장 일 절과 그리고 마지막 절에 삼십, 마지막 절인 삼십삼 절에서도 설명하듯이 모세는 출애굽 이, 이 세대들에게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법들을 지켜 순종할 것들을 계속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 장 일 절에서 보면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들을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라고 처음 이렇게 시작했고, 마지막 절에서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여러 가지 도들이 있을 텐데 그 말씀들을 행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라고 말하면, 말씀, 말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들을 지키는 것, 그것이 참된 복이고 또 그것으로 인하여서 삶이 풍성해지고 복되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처음과 끝에 이렇게 하나님의 율법들을 꼭 지켜 행하라 라고 출애굽했던 이 세대들에게 이렇게 강조하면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내용들은 무엇인가? 아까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십계명의 내용들을 말씀, 어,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럼 십계명은 어떤 말씀인가? 출애굽한 일 세대 때 배우, 받은 내용이지만 일 세대들이 일 세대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세대, 하나님의 백성들 전체에게 하시는 언약이다라고 모세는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절과 삼 절에서 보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절 보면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호렙산으로 되어 있는데 출애굽기에서는 시내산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내산과 호렙산은 반복해서 병행해서 이렇게 쓰여지는 것으로 이해하면 될 것입니다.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어떤 언약을 세우, 어, 누구라 세웠는가? 삼 절에서 보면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물론 일 세대들과 함께 언약을 세우신 것이지만 일 세대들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도 세운 것이다. 우리와 세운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내산에서의 언약, 십계명을 주신 그 언약의 말씀들은 일 세대들에게만 해당된 것이 아니고 이 세대들에게도 해당될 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말씀, 도덕법으로서 이해될 것입니다. 그렇게 모든 세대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되는 것과 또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선민들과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 것인지 알려주셨을진데 그것을 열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 이하 이십일 절까지 십계명의 내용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잘 살펴봐야 될 것이고, 어, 뭐 하나하나 설명하기보다는 잘 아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에 대해서 나와 있는 것이고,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이웃과의 관계에 있어서, 사람 사이의 관계에 있어서 어떻게 섬기고 또 살아야 될 것인가를 설명된 부분입니다. 특징적인 것을 살펴보자면 이 십 계명을 말하기 전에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어떠한 분이신지를 그 서론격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육 절에서 보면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라는 것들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관계가 없는 상태에서 이런 명령들을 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을 구원해낸 그 하나님이다 라는 것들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였을진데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마땅히 하나님의 말씀들을 지켜야 할 자로서 관계가 있다라는 것들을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특징적인 것들이, 특징적인 것이 십오 절의 표현입니다. 원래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표현될 때는 안식일을 지켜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칠 일째 안식하셨기 때문에 창조의 원리에 의해서 안식하라라고 했, 어, 알려주셨는데, 신명기에서는 그것, 그것과 좀 달리 말하는 부분입니다. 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는 기억하라. 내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는 창조의 원리에 따라 하나님께서 안식하셨기 때문에 너희도 안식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고, 신명기 오 장에서는 같은 안식일을 지켜 행-, 거룩하게 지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구속의 원리를 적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그 너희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명령으로 말미암아 네가 너희들이 안식일을 지키라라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안식일의 의미라고 했을 때는 창조의 원리에 따라서 또한 구속의 원리에 따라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지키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날에 있어서 이 안식일이 어떻게 완성되었는가, 지난번도 설명되었, 설명했다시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으로 말미암아 창조 구속의 원리가 다 완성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하신 그 날을 기억하여 안식일을 주일로, 안식 후 첫날인 주일로 구별하여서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의 여러 가지 내용들이 주일에 완성됐기 때문에 주일로 이렇게 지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그리고 특징적인 것이 십계명의 내용들이 거의 다 하지 말라, 하지 말라, 뭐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하지 말라는 내용들이 대, 대부분인데 왜 이렇게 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되었는가라고 했을 때는 그만큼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삶이 있을진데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 사람들이 타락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모습들이 너무나 만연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일들을 쉽게 행하려고 하는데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모습들이 얼마나 타락하고 또 범죄하기 쉬운지 이것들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쉽게 이 말씀들을 붙잡지 않으면 우상을 만들기가 쉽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기 쉽고 안식일을 지키지 않기 쉽고 살인하기 쉽고 간음하기 쉽고 도둑질을 하지, 도둑질하기 쉽고 거짓말하기 쉽고 탐내기 쉬운 그런 모습들이 너무나 쉽게 우리 마음 가운데 있을진데 그런 것들을 하지 않도록, 그 마음의 욕구대로 탐욕대로 하지 않도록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내용으로 생각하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부패성들이 얼마나 만연되어 있고 또 그렇게 하기 쉬운지를 보여주는 그런 계명들이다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들을 잘 대해야 될 것이고, 이런 말씀들을 볼 때 또 삼십이 절에 또 표현을 보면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예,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있을진데 너무 율법에 근거해서 예, 율법주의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을 이것을 문자대로 지켰나 안 지켰나 그 내용과 그 마음은 생각하지도 않고 문자적으로 율법을 지켰는지 안 지켰는지 너무 치우칠 수가 있고, 한편으로는 마음 문자 그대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내용이 주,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면서 사랑과 인애와 자비를 강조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그 문자대로 하나님께서 지키는 명령들을 그냥 봐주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에, 그런 것 가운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대로 잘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의롭게 행하라고 강조하다 보면, 율법을 문자적으로 계속 지켜야 되는 것을 강조하다 보면 포악이 되기 쉽고, 또 사랑과 인자를 강조하다 보면 너무 나약한 모습, 그런 모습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주의하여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라는 하는 말씀들을 잘 생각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면서 십계명을 주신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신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폭군처럼 대하기 위해서 많은 율법을 주시고 멍에를 씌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올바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는 말씀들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를 친절히 자비롭게 알려주셨고, 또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어떠한 자세로 살아야 될 것인지를 알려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십계명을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어야 될 것이고, 더욱더 그 내용들을 밝히 알아서 우리의 삶으로 실천하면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나가야 될 것입니다. 십계명을 잘 준수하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하나님의 깊은 사랑들을 깨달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출애굽 이 세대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십계명의 말씀을 전해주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할 것들을 교훈하는 내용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오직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마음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여러 가지 주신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이런저런 많은 피해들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더 이상 피해가 확산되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확진자들과 가족들이 잘 또 치료, 치료되게 하여 주시고 이를 담당하는 의료진과 관구서의 많은 담당자들에게 힘을 더하여 주셔서 이를 감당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회를 통하여 이 땅의 교회가 더욱 주님 앞에 회개하며 겸손히 주님의 뜻을 간구하게 하여 주시고 빛과 소금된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경제적으로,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겪고 있는 상황 속에서 주님의 신실하신 섭리의 손길들을 느낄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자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주님께서 가장 선한 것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